안녕하세요. 알뜰한 삶을 압축하는 알뜰한 집입니다. 출시 소식과 함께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이 제습기를 지금부터 일 분 안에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롯데알미늄 제습기 십이 엘 LDH 칠천 엔입니다. 이 제품은 하루 최대 십이 리터 제습 용량과 약 삼십사 점 오이, 즉 십 평형 정도 공간을 커버할 수 있고 연속 배수 기능이 지원됩니다. 용량은 이 리터이며 자동 꺼짐 기능과 어린이 잠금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정가는 삼십사만 구천 원이었으나 현재 쿠폰 할인 적용 시 십육만 구천 원대이며 최저가는 약 십사만 천구백육십 원, 평균가는 십오만 팔천 원대로 보고되고 있습니다. 쿠팡 로켓배송 기준 서울 경기 지역은 내일 도착이 보장되며 무료 배송 혜택도 제공됩니다. 이 제품은 케이씨전기용품 안전인증과 방송통신기자재 적합성 평가를 통과한 정식 인증 모델입니다. 누구에게 적합한지 정리해드리면 장마철이나 곰팡이 방지용으로 연속 제습이 필요한 가정, 원룸, 드레스룸, 욕실처럼 십 평 정도 공간에서 사용하기 적합한 모델입니다. 안전성과 간편한 사용, 배수 편의를 모두 중시하는 분께 추천드립니다. 요약하자면 하루 십이 리터 제습 성능의 십 평형 커버, 이 리터 물통과 연속 배수, 자동 꺼짐 및 어린이 잠금, 케이씨 인증 안전성, 현재 할인 가격과 빠른 배송까지 갖춘 균형 잡힌 제습기입니다. 지금이 구매 적기이며 습기 걱정 없이 쾌적한 공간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 더보기에 링크가 있으니 참고 부탁드려요.